가시죠. 고. 타케진 나올 거예요. 슬슬. 혹시 모를 어깨 준비하시고.
이거 안 맞는 데인데 왜 맞아?
엄청 아파요. <laughs> 오케이. 나이스. 와, 뜨거, 뜨거, 뜨거. 맵다. 타케진도 이제 슬슬 준비하세요.
아, 내 풍도 날라갔어.
<laughs>
<laughs> 어이, 어디 갔나?
아,
타케진 또 준비하시고.
오, 아파.
슬슬 나올 거예요. 타케진.
소리로 끝내네. 형태 때리고 있다. 지금 타키지 기다린다고.
타케진, 아, 목이네. 오.
목이, 아유.
다행. 그 내려놓으면 타케진 나와요? 건막 한번 그때 써주세요.
네.
자. 이거, 아, 풍도.
아, <laughs> 제발.
<laughs> 좀 빼요. 다리는 제가 빼니까. <laughs> 타케진. 다음에 목 아니면 어깨예요? 목.
빨리 빨리. <laughs>
<laughs> 뭐 나올라나? 타키진 나오나? 안 나오겠지? 어깨도 나올 타이밍.
혹시나 보자. 건막은 없습니다. 이제.
네? 오케이.
초기화 됐다. 아이고, 초기화 됐는데.
<laughs> 괜찮아.
<laughs>
타키진 나오지 않을까?
건막 썼는데 왜 튕겨나가?
그 어검 보호 때문에 그러신 거 아니에요?
어검저.
그런가?
그거는 초기 안 되죠. 어검 보호.
그건 쪽이 안 돼요. 인시저항, 어검저항, 얼꽃저항.
오케이.
어우.
오케이.
오우씨.
타키진 조심하시오. 타고 backstep 할게요.
딜이 왜 부족하지?
아까보다는 지금 나 이게 지금 쫄이랑 같이 잡아서 그래요.
딜이 부족하니 내가 딜을 못 넣고 있어. <laughs> 에이.
괜찮습니다. 시간은 충분해요.
1층. 써놓고 그냥 딱 딜 했어야지.
깼다. 아,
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